사과식초를 매일 마셨을때 효과 4가지. 사과식초 매일 마시면 정말 몸에 좋을까요? 오늘은 의학 연구로 밝혀진 사과식초의 진짜 효과 4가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혈관 건강 보호. 사과식초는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을 줘 심장과 뇌혈관 건강에 좋습니다. 중풍과 심근경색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혈당 안정. 미국 당뇨학회 연구에 따르면 사과식초를 마시면 식후 혈당 상승을 줄여 당뇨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당뇨 전 단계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소화기능 개선. 사과식초의 유기산은 위산 분비를 도와 소화를 편하게 합니다. 속 더부룩함이 줄어듭니다. 네 번째, 체중 관리에 도움. 일본 연구 결과 사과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복부 지방이 감소했습니다. 드시는 방법은 절대 원액을 드시지 마시고요. 물 한 컵에 식초 1작은술을 희석해서 하루 1회만 식후에 드세요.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면 피하시고요. 우리 건강은요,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. 기억하세요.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꾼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